안녕하십니까? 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님으로 함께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등을 들고 신랑을 맞는 열 처녀와 같다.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가 있었다. 미련한 자는 등이 있으나 기름이 없었고 슬기 있는 자는 등과 기름을 함께 준비했다. 신랑이 더디 와서 다 졸고 있었는데 신랑이 왔다는 소리가 들렸다. 이때 미련한 자들은 기름이 부족해 등불이 꺼져갔기 때문에 기름을 사러 갔다. 그 사이에 준비된 자는 혼인잔치에 들어갔고 문이 닫혔다. 다섯 처녀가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 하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였다. 또한 천국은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가기 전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다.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겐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겐 두 달란트, 한 사람에겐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남겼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돈을 감추어 두었다. 주인이 와서 다섯 달란트 남긴 자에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다. 두 달란트 남긴 자에게도 그리했다. 한편 한 달란트 가지고 온 자는 당신은 굳은 사람이고 심지 않아도 거둘 수 있는 사람이기에 제가 두려워하여 땅에 묻었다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주인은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고 바깥으로 내어 쫓았다. 인자가 천사와 함께 와서 모든 민족을 모아 그들을 양과 염소로 구분할 것이다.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오른편에게는 복받을 자들아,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고 마시게 하고 영접하였고 옷을 입혔고 병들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보았다.
그러자 의인들이 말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임금이 말하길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왼편에 있는 자에게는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너희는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옷을 주지 않았다. 그들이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러자 임금이 말하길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오늘 본문에 대하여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다섯 처녀가 보입니다. 왜 이런 교훈을 주신 것입니까? 껍데기 신앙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북한이 많은 전투기를 띄우자 대한민국 공군도 에프 삼십오 에이라는 비싼 전투기들을 띄워서 대응했는데 실탄이 없는 상태로 출격해서 지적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비싼 무기도 총알이 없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겉으로는 신앙인처럼 보이는데 그 속에는 신앙인의 것들이 채워지지 않아서 신앙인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약 계속 그런 상태로 살다가는 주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게, 해야 합니까? 말씀을 먹어서 신앙인의 속을 채워야 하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습니다. 밥을 먹으면 육체의 속이 차서 육체가 활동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먹으면 신앙인의 속이 차서 신앙인의 행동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무익한 종이라고 평가받고 내쫓기는 종의 모습이 보입니다. 왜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까? 주인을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주인을 오해했다. 몇 년 전 한국은 원자력 발전을 없애는 정책을 택했습니다. 원자력 발전이 위험하다. 이런 오해 때문이었습니다. 이같이 오해를 하면 오십 년 이상 노력해서 이룩한 세계 일류 수준의 원자력 발전도 그냥 없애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한 달란트 받은 종도 비슷했습니다. 한 달란트는 이십 년치의 임금으로 지금 돈으로 치면 약 백만 달러, 십사억 원 정도 되었습니다. 이 종은 이것을 자신이 할 수 있는 사업에 투자해서 부지런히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종은 주인에 대해서 오해했습니다. 곧 이 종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종들에겐 나보다 자본금을 열 배, 다섯 배나 더 주었다. 내게 인색하고 차별 대우를 하니 내가 굳이 주인을 위해 애쓸 이유가 있는가? 또 내가 괜히 사업한다고 하다가 원금을 까먹으면 나에게 인색한 주인에게 괜히 욕이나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 종은 주인은 나에게 너그럽지 않다 오해를 했습니다. 힘이 약한 트럭에 무거운 짐을 실으면 트럭이 망가집니다. 주인은 그 종을 차별했던 것이 아니라 그 종이 감당할 수 있는 무게만큼 적절하게 준 것입니다. 또한 이 주인에겐 적자냐 흑자냐 이것이 중요하지 않고 나를 위해서 일했냐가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서 일했냐. 주인에게 충성하려는 태도가 있으면 기뻐하시고 상을 주시는 너그러운 분입니다. 종은 이같이 지혜롭고 너그러운 주인을 오해하여서 주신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오 절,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지혜로 우리에게 적절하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이 주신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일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너그럽고 은혜 베푸는 것을 좋아하시는 찬양을 받으실 만한 분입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자들이 보입니다. 왜 그랬던 것입니까? 지극히 작은 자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사우디의 권력자가 한국에 방문해서 사업 협력을 요청했는데 관련된 사업비가 수십조 원에 달했습니다.
이같이 한국의 경제에 큰 유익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니 이런 사람을 어찌 대접하는가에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반면에 가난하고 지위 없고 매력 없는 사람은 무시당하는 것이 이 세상 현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믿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대하느냐에 세상과는 다른 태도를 요구하십니다. 곧 가난하고 지위 낮고 매력 없는 성도들을 무시하지 말고 선대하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서 산 예수님께서 지극히 아끼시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무시하는 것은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되어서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성도들을 차별 없이 대하려고 애써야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모든 성도를 예수님이라 생각하면서 예절 바르고 친절하게 대하고자 힘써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말씀을 먹어서 신앙인의 속을 채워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성도들을 차별 없이 대하고자 애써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묵상에 함께해 주셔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한 말씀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